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오늘부터 카운트다운 합니다. D17 오늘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인생 속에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그 첫날 D17 오늘은요, 이사야 9장 6절부터 7절 말씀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의 어깨 위에 왕권이 주어질 것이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시다. 그의 왕권은 점점 커지겠고 평화가 그의 나라에서 영원히 이어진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다윗의 나라에서 다스릴 것이다. 그가 정의와 공평으로 이제부터 영원토록 그 나라를 견고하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왜냐하면 주께서 자기 백성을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 예언은요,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에 한 650년 전에 예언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태어날 것을 650년 전에 예언한 사람이 있다는 거, 그런 거 가능한 일일까요? 아마 1년은 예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임신하셨습니다. 이제 몇 월 며칠 아기가 탄생 예정일입니다. 이렇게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 엄마 아빠에게, 임신한 엄마에게 배 안에 있는 아가가 언제 수정했고 언제 태어날 것이다. 이 정도는 사실은 가능하거든요, 예언이. 그래서 보통 인생은요, 1년 정도는 예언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아, 우리 아가가 태어나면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 어디서 자게 할까? 무엇을 먹일까? 이렇게 많은 생각들을 하고 소망을 담게 되죠. 그런데 말이죠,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그 귀한 그 크리스마스 그 예수님은요, 주인공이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는 그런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1년이 아니라 650년 전에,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똑같은 내용으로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언의 내용을 들으다 보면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그런데 그 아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아기는 그냥 인간이 아니라 왕권이 있는 아가다. 그런데 그 왕권은 바로 하늘나라의 왕권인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이름은 기묘자시다. 성경에 보면 기묘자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기묘자는요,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아닌 거죠. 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신의 이름에 붙어질 이름 기묘자라고 하는 별명을 갖게 된 거거든요. 우리도 선생님도 아기를 낳으면 아기에게 별명을 붙여줘요. 축복이, 하늘이, 이렇게 만복이, 이렇게 소망을 담아서 별명을 붙여주는데 그 아가는 기묘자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기묘자는 인간에게는 붙일 수 없는 이름인 거예요. 인간의 능력 바깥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세요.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에서는 예언해 주는 거죠. 모사시다. 모사는 탁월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와, 이런 별명을 어떻게 한 아기에게 붙일 수 있을까요? 전능하신 분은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 능한 사람들을 능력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다 전능하지는 못해요. 전능하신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 별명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시다. 평화의 왕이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기가 태어날 것이라고 650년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예언을 했는데 그 아가는 평화의 왕이시래요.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시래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그것은 인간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것이랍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시면 사랑과 공의의 성품으로 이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과 공의죠. 그런데 이것은 왜 이런 일이 이루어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히 자기 백성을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예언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신약에 보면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기 위한 놀라운 축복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기 예수님은 사실은 그 본체가 하나님 아버지이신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백성들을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영원한 형벌이 아닌 구원받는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패밀리로 우리를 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와, 오늘 첫 번째 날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마음속에 가다듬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 즐겁게 메리 크리스마스 해주세요. 함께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이런 놀라운 날입니다.